이런 식으로 해서 발송 완료된 것도 볼 수 있고.
은아티비.
안녕하세요, 은아티비의 소피아예요. 오늘은 제가 예전에 잠이 너무 많아서 숙제를 올려야 되는데 그냥 잠들었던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카톡 예약 메시지를 썼는데 그게 유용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. 일단은 카톡에 들어갈게요. 여기서 막 이 수학 숙제 올리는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거를 올릴 때 귀찮으니까 미리 풀어두고 사진을 찍어서 올리거든요.
찡긋.
자, 여기서 사진을 높이를 올리려고 찍어요. 자, 그 다음에 학원에도 올리면 안 되겠지? 엄마한테 보내야겠다. 다시 들어갈게요. 여기서 엄마한테 해갖고 예약 메시지를 누른 다음에 여기서 사-, 원하는 사진 쓰고, 그 안 써도 되고 써도 되고 글만 써도 돼요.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, 아, 한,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여기다가 이게 오 분 단위라서 두 시 오 분부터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두 시 오 분에 자, 사, 사진만 보내볼게요. 이거를 두 시 오 분으로 해두고 예약을 해요. 그리고 여기서 예약 메시지 하나 더 여러 개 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어, 오타 났다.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또 같은 시간에도 예약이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예약 메시지에서 여기서 맨 아래쪽 예약 목록 보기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발송 완료된 것도 볼 수 있고 대기 중인 것도 볼 수 있고 여기다가 할 일도 등록할 수도 있고요. 일정도 만들 수 있어요.
찡긋.
이제 오 분이 돼서 막 사진도 전송되고 메시지도 전송이 됐어요. 이제 여기서 그리고 예약 메시지 들어가서 예약 목록을 보면은 예약 메시지에서 대기 중은 없긴 한데 발송 완료를 보면은 이렇게 완료됐다고 떠요. 이제 언제 보냈는지, 몇 시에 보냈는지, 받은 사람 누군지 이런 것까지 다 되고 발송 완료 내역은 삼십 일 내에 지워준다고 아래쪽에 써져 있네요. 이렇게 해서 예약 메시지에 대한 내용을 다뤄봤는데요. 예약 메시지가 특정 시간에 뭘 보내야 되거나 한다면은 진짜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